지금 초밥집 대기 기다리는 중.
이거 이거 이거. 화담 도착!
초밥이랑
짱짱.
네, 먹으세요. 연어 샐러드.
멘트가 좀 제가 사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니에요. 본인이 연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살아 움직이는 연어.
완전 도도님? 동동님?
2시에서 5시 사이에
동동?
팅을 해주신다.
아, 그래? 뭐하니?
옷 있는 거 아니야?
응? 너무 단호박.
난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이제 이거 들어볼래?
네.
하나, 둘, 셋 말아.
둘, 셋.
하나, 둘, 셋. 야, 니 내 나라 다.
사진 A컷 1개, B컷 1개 고르시면 인원수대로 3장씩 인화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파일 제목.
하나, 둘, 셋 가리키기 어때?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나 비콘인데?
라셀 뭔데?
아, 나 둘 다 싫어.
아, 속상하다.
진짜 속상하다. 울고 싶다. 네, 근데 이렇게. 응,
근데 진작에 이 얼굴 네 마음에 드나?
응.
쓰리 마음에 드는 얼굴.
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저희가 갈 곳은 수성호텔입니다. 여기, 여기.
아, 네.
여기 번호랑 서명 두 군데 부탁드릴게요.
네.
침대 이렇게 있고. 대박. 엉덩이로. 수성호텔 view. 따라따라따.
흠뻑쇼.
그 아까 고데기 한 거 다 풀렸네.
도착.
물에 들어갈 때 모자 착용해 주셔야 되고요.
네.
테이블이나 썬베드 이용하시려면 원하시는 자리 번호 확인하시고 그 중간에서 결제하시면 돼요.
네.
야, 근데 우리 이거
와.
막 뭐라 하지 않을까? 아니? 사진 찍을 때 그렇게
은주야 나와. 은주야.
옆에 한번 봐주세요.
이 너는 안 받아? 아, 안 받아. 응? 아, 나 귀엽다. 야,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들어.
또 많이 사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물 한 병씩 사가야겠다.
흠뻑쇼 가려고 나왔어요.
예! 박수 갑니다.
마지막.
와, 맛있겠다.
앞에서 부탁드릴게요. 앞에서 가방 들어갈게요.
라구역. 나라구역. 라구역이라고요. 이거 막 귀여운 가방. 귀여워.
3, 2, 1. 대구 준비됐나? 고마 씨, 준비됐나? 갑니다. 3, 2, 1, right!
인생은 독한 술이고 그래서 예술이고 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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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술이고 먹고 주고 쓰리고.
하고 우리는 건전하게 의무실로 모신 후에 공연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뛰다 보면 여러분들도 모르게 자, 라고.
안녕.
Not versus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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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I'm ready to die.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쪽에 지금 또 괜찮아요? 저쪽에는? 괜찮으면 머리 위로 동그라미 들어주세요. 여기 괜찮으면 머리 위로. 여러분 나와 다 내가 족같이 돼 있기 때문이지 말해. 피부가 타이다운가 잘 안 벗겨져 몸에서 혼란 속에 혼자 남아 외치는 I can forever Gonna reach on me play 이렇게 손목에 가는 기분 너는 평생 모를 걸. I got no time to explain. 몇 보가 계속 억을 벌게 하네. 아마도 나는 신이 존나 사랑하는 새끼 중에 하나. 목소리 119를 한번 부를게요. Let's go. 대구
계획이라고 치고 다시 또 위기 날아가는 표정 높이 높이 맨정신에도 날아가는 표정.
위기 시작.
Let's go.
We bring the fire. We bring the
어차피 생각해도 되는 것도 아니니까 재밌게 즐기자고 그냥 하기나 해. Yeah.
형, 우리 이제 한 곡 남은 거죠?
이제 한 곡 남았어. 1, 2, 1, 2,
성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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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해. 오글거리는 랩과 노래로 성공해. 그게 네가 하는 힙합. 그게 네가 하는 힙합. From BB to AOMG, we're bigger than KONG. 네 실력은 그냥 OMG. 우린 것만 배터랬지. Real money, real money, real money. Oh, we get money, get money, get money. Honey, honey, 나는 네가 알던 내가 맞아. 여전히 여전하고 여전히 돈 빼고 말아야지. 날 대하는 네가 변했다는 게 맞아. 그러니까 날 변했다고 말하는 네 속내도 자격지심하는 내가 원한 건 더 많은 좋아요의 개수가 아닌 내 눈앞에 밀어들어지는 더 더 더 더 더 많은 손바닥의 개수란 걸.
네네, 손 들어주세요. 이렇게 앉아 계셔도 돼요. 네.
나와 같이 가요.
대구.
수많은 네 모습
가득해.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모든 건 분명 달라지고 있었어. 내 세상은 너를 기점으로 나뉘어. 네가 숨 쉬면 따스한 바람이 불어와 네가 웃으면 눈부신 햇살이 비쳐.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내 어깨 가만히 기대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네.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
난 너와 같이 노래하고 난 너와 같이 소리 지르고 난 너와 같이 같은 곳에서 여기가 대구인 거야. 왼쪽 오른쪽 센터 대구 최고. 지금부터 DJ 싸이와 함께 노래 불러!
때려 나의 비밀 무시 돼줘요. 내가 사랑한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땅땅이랑 와인 모스카토 마실 거예요. 그대 사랑할게요. 나 순두부.
어때? 나 낙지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양념 맛있네.
둘 다 근데 이거 한 번씩 먹어봤네. 내만 처음 먹네.
맛있는데?
김 좋아하는 사람.
김이 있었네.
아따, 야무지게 비벼 먹네.
비벼 비벼.
저녁 안 먹어도 되겠다, 오늘.
진짜? 아, 줄.
에이, 너무 트로트야. 너무. 앞에 게 낫지 않아? 이거 할래, 노래.
이거는 음악 나오니까 이거?
어. 두 장.
두 장.
와, 블랙 화이트랑 바닐라 크림? 모나. 그래.
그 타고 가면서 하면 되죠.
야, 복숭아 좋아해.
대박 맛.
야, 복숭아 맛있다.
잘 골랐네, 이제. Good, good.
그러니까.